오늘 말씀은 역대상 일 장 일 절에서 오십사 절입니다. 우리나라에서도 방영된 쿤타 킨타 드라마가 있습니다. 일명 뿌리를 찾는 내용이죠. 쿤타 킨테는 영국 노예상에 의해 다른 흑인 노예들과 함께 미국행 노예선을 타고 미국에 가 노예 생활을 하지만 자신의 뿌리인 고향을 그리워하며 탈출을 시도하는 내용이죠. 전에 저희 집이 연탄으로 난방을 했습니다. 그러니 난방 효율이 떨어져서 기름 보일러로 교체하게 되었습니다. 바닥에 에스엘이라고 하는 호스를 깔고 시멘으로 바닥을 고르게 하게 됐죠. 그러니 방바닥 시멘트가 굳기까지는 방에 들어가 잘 수가 없었습니다. 어디서 자야 하나 막막할 때 바로 옆집에서 이 사실을 알고 선뜻 방을 하나 내어주었습니다. 시멘트가 굳기까지 신세를 지게 된 것입니다. 그 집은 개울가 바로 옆이라 시냇물의 소리가 잘 들리는 방이었습니다. 캠핑 온 느낌 같기도 했고 계곡에 와 있는 듯한 그러한 느낌이었습니다. 저녁이 되자 그 집 어르신이 제가 머무는 방에 오셨는데 한 권의 책이 들려 있었습니다. 그게 무, 무슨 책인가 봤더니 자기 집안의 족보라는 것입니다. 잠들기 전까지 한번 보고 자라는 말이죠. 그러니까 그분은 우리가 비록 지금은 볼품없는 삶을 살고 있지만 이래봬도 우리 조상은 무시할 수 없는 뼈대 있는 가문임을 은근히 과시하신 것이죠. 그래서 시냇물이 졸졸 흐르는 소리를 들으면서 그분의 족보를 보는 시간을 가진 적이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뿌리를 가지고 있죠. 사람은 어느 날 갑자기 하늘에서 낙하산 타고 내려온 존재가 아니라 그 뿌리가 분명히 있죠. 성경은 우리의 뿌리가 어디에 있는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에서 우리 인간의 뿌리가 어디에 있는가를 명확히 보여주고 있죠. 사람은 하나님이 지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의 뿌리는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흙으로 빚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 넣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지으실 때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도록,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형상, 즉 영적인 존재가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과 교제하며 경배하도록 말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셨기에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게 되죠. 하나님은 우리의, 우리를 지으신 것을 몰라 방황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 중에 저도 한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모르고 불교에 심취해 있을 때 불교 경전을 보면서 한 가지 의문이 들었습니다. 불교에서는 생로병사를 말하는데 생로병사를 말하기 전에 누가 사람을 만들었을까 하는 이 중요한 부분이 빠져 있음을 보고 어, 불교 경전을 보면 볼수록 그 의문이 갈수록 커졌죠. 그러다가 성경을 접하면서 창세기 일 장에 명확히 알게 되었을 때 얼마나 기뻤는지 모릅니다. 그 답을 찾게 되었으니 말이죠. 하나님이 사람을 지으셨다고 하는 사실을 알고 기뻐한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이 만드신 최초의 사람 아담으로부터 시작하여 그 후손을 기록한 말씀입니다. 즉 인류의 기원에 대하여 기록한 족보이죠.
성경은 인류의 기원을 다루고 있는가 하면 죄에 빠진 인간을 구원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죄에서 구원하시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에 성경은 자연 예수님을 증거하게 됩니다. 사람은 아담과 하와로부터 창조되었지만 창조되기가 무섭게 타락하게 되죠. 죄 가운데 있게 되고 죄의 대가를 치를 수밖에 없는 저주와 심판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고 분명히 말씀하셨는데 그들은 청개구리처럼 살지 않았습니까? 어느 청개구리가 엄마의 말을 지독하게 안 들었다고 하지 않습니까? 하라면 하라는 것은 하지 않고 하지 말라는 것은 기어코 하는 청개구리 말이죠. 그래서 엄마는 청개구리 때문에 속이 썩어 시름시름 앓다 이제 생명이 다하게 됩니다. 늘 반대로 하기에 청개구리에게 냇가에 묻어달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반대로 양지 바른 산에 묻어줄 줄 알고 말이죠. 그러나 청개구리는 이제는 엄마 말대로 냇가에 묻어 비가 오면 엄마 무덤이 떠내려갈까봐 구성지게 운다는 얘기죠. 죄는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난 것이 죄입니다. 하나님이 하지 말라 하는 거 하고 하지 말라는, 하라는 거 안 하는 청개구리처럼 사는 것이 바로 죄입니다. 이 죄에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다는 것이 성경의 약속이 아니었습니까? 예수님이 우리의 죄값을 대신 십자가에 치르심으로 내 죄를 예수님이 대신 짊어지심으로 그것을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오늘 말씀 이십칠 절에 아브라함 곧 아브람이 아브람이 나옵니다. 아브람은 고귀한 아버지의 뜻으로 한 집안의 아버지를 뜻하나 아브람은 많은 사람들의 아버지란 뜻으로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음으로 영접함으로 구원을 얻게 되죠. 그러므로 예수님이 가장 귀한 보배가 되시는 분입니다. 예수님만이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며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됩니다. 할렐루야.